네, Nonjunmo연구소 유튜브 채널 멤버십 강좌 가이드 영상 첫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저희 Nonjunmo연구소 멤버십 가입을 하게 되시면 멤버십 강좌를 보실 수가 있는데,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더라도 어떤 강좌가 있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주소를 클릭하시면 멤버십 강좌에 어떤 강의가 어떤 순서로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주소를 눌러서 어떤 강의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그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소를 누르기 시작하면 이런 페이지가 뜹니다. 강좌 커리큘럼이라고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논문 작성 기본 강좌 편입니다. 오늘 이 첫 번째 강좌 편에서 어떤 강좌가 어떤 순서로 있는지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논문 작성 기본 강좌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5가지의 강의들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순서대로 되어 있는 건데, 첫 번째가 가장 기본이죠. 연구의 시작, 기본을 알자. 그래서 이 첫 번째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연구의 기본을 안 다음에 논문 페이퍼 작업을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텐데, 페이퍼 작업 하기 전에는 항상 연구부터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이 연구의 콘텐츠가 쌓이면 이 콘텐츠를 바탕으로 페이퍼 작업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럴 때 서론 어떻게 작성할 거냐, 이론적 배경 어떻게 작성할 거냐, 그리고 결론 어떻게 작성할 거냐. 그래서 분석이나 연구 설계 부분이 없단 말이에요. 서론이 주로 1장이고 이론적 배경이 2장이고 결론이 주로 보면 5장인데, 요 3장과 4장이 어디 있냐 이거지. 근데 요거는 방법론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론에 대한 앞 강좌 커리큘럼상에 나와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통계 분석 아니면 질적 연구, 즉 양적이냐 질적이냐 요 두 개가 방법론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론을 알아야만 여러분이 3장에서 연구 설계를 할 수가 있고 4장에서 분석을 할 수 있게 되겠죠. 따라서 오늘 설명해 드리는 첫 번째 논문 작성 기본 강좌는 바로 1장, 2장, 5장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논문 작성 기본 강좌에 들어가 보시면 첫 번째, 연구의 시작, 기본을 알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많은 강좌가 있죠. 이제부터는 이 글을 클릭을 하면 바로 동영상 강좌가 뜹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멤버십 회원에 가입을 하지 않으셨어도 이 카테고리, 즉 이 커리큘럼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글을 클릭을 해서 나오는 영상은 멤버십 회원분들만 보실 수 있다는 점, 그 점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구의 기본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거를 공부를 해야 되냐면, 제가 여기다가 다 적어놨죠. 자, 연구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하는 기본 지식. 연구를 해보신 적이 있으시더라도 반드시 이 강좌를 한번 보세요. 어떤 거냐면 일단 양적, 질적 구분을 좀 할 줄 알아야 되겠죠. 아직까지도 어떤 게 양적 연구고 어떤 게 질적 연구인지 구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질적 연구다 하더라도 이 5대 질적 연구 방법론과 또 유사한 그런 질적 연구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구별을 하셔야 된단 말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양적, 질적 구분을 하자라는 연구의 시작, 이 동영상을 먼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미 알고 있다 이러면 그냥 건너뛰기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글쓰기 전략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논리 흐름 구성 어떻게 짜는 것이 좋겠느냐, 그리고 연구한 다음에 페이퍼 작업을 하자. 요거 좀 강조해 드린 다음에 방법론도, 우리가 어차피 앞에서 보셨듯이 양적 연구, 질적 연구, 방법론 강의가 따로는 있지만 그래도 좀 기본적인 거는 알아야 연구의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한 기초적인 방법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이제 이 강의만 보셔도 무리는 없어요. 자, 그런데 혹시라도 내가 조금 더 들어가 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시간이 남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올린 특강이 있는데, 요 특강 멤버십 회원을 대상으로 했던 특강이 있어요. 여기 뭐 추론과 관점의 변환이라든가, 요거 이제 연구 설계할 때, 설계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어떤 선행연구 조사, 선행연구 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연구 문제를 제기할 때, 즉 연구 필요성에 다다를 때, 요 과정의 추론 또는 관점의 변환이라는 것에 기법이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실험 연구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실험 연구의 논점이 무엇인지, 요거는 이제 실험 연구 해당하시는 분들 보시면 좋겠고, 도구 개발, 도구 개발 연구 요것도 논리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개발, 요 과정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은 해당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두루두루 다양한 방법론을 알고 싶은 사람이다 라고 하시면 이런 방법론을 사용할 때의 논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을 공부 차원에서 보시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 거는 또 내가 시간이 있다, 아니면 내가 또 공부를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회원을 대상으로 했던 실시간 방송 내용입니다. 그래서 연구 설계 요령, 다양한 통계 기법들, 이런 것들을 방법론 차원에서 좀 알고 계시면 연구를 처음 시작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나시거나 또는 내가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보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얘는 필수적으로 보셔야 되는 강의고, 요렇게는 선택 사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서 이제는 기본을 알았으니 서론을 어떻게 작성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서론 작성 요령. 이거 강의가 상당히 많이 있네요. 이거 언제 다 보지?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것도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논준모대학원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서론을 쓰기 위한 많은 강좌들이 있습니다. 그중 엄선한 강좌를 아래에 정리해 놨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으면요, 지금 당장 시간이 좀 없다라고 하시면 멤버십 회원 대상으로 했던 논문 특강, 서론 쓰는 요령, 요거를 그냥 한 방으로 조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나는 최근 경향을 좀 반영해서 논문 쓰는 방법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좀 야심차게 강의했던 부분인데 AI를 이용한 어떤 선행연구 조사를 AI를 이용해서 하면 안 되고, 이제 선행연구 조사 자체는 내가 해야 되고, 얘를 AI한테 학습시켜서 AI가 편집을 하게 해서 서론을 좀 써내려가는 이제 요런 강의를 제가 한 적이 있어요, 최근에. 그래서 요 부분도 최근에 어떤 현상을 반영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이 나시면 한번 보는 게 좋겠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전체적으로 한번 순서를 한번 되짚어 봐야 됩니다. 자, 아래 강좌는 AI를 이용해서 선행연구 조사한 내용을 기반으로 서론을 작성하는 강좌입니다. 근데 요 부분에서 여러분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AI를 이용해서 선행연구 조사한 게 아니고 선행연구 조사는 내가 하고 AI한테 학습을 시켜서 그 편집을 한 게 AI가 편집을 하게 한 거죠. 자, 그런 내용이라는 점. 자, 첫 번째는 AI를 이용하기 위해서 Notion AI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그리고 기능이 어떤지, 요금은 얼마인지, 이게 유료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서론의 논리 구성을 위해서 선행연구조사를 해서 AI를 이용해서 뭐 어떻게 사용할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특강을 한번 봐주시면 좋은데, 이거는 이 앞에 선행 그 연구의 기본을 알자에서도 나왔던 그 추론과 관점의 변환, 이 부분을 못 보신 분이 있다면 여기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AI를 이용해 가지고 뭐 추론을 어떻게 하고, 그래서 조사한 것에 대한 자료 정리를 어떻게 할 건가, 요거를 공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AI한테 학습을 시킵니다. 학습을 어떻게 시켜서 학습시킨 내용을 바탕으로 서론을 쓰는 거죠. 그리고 나서 AI를 이용해서 논문 페이퍼 구조를 잡습니다. 이제 서론 본격적인 페이퍼 구조를 잡는 거죠. 요런 강좌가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서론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 이론적 배경을 써야 되겠죠. 이론적 배경도 이제는 서론하고 구성이 좀 비슷합니다. 논준모대학원 유튜브 멤버십에는 이론적 배경을 쓰기 위한 많은 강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엄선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론적 배경 쓰는 요령 1, 2, 3은 멤버십 회원 대상으로 실시간으로 했던 내용인데 요거 좀 보시면 요거는 좀 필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나서 AI를 이용한 이론적 배경 작성하는 강의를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죠. 첫 번째 개요 및 인용문 고르는 방법에 대한 강좌가 있고, 그 다음에 인용하는 논문의 사례 강좌가 있습니다. 그리고 AI를 이용해서 이론적 배경 쓰는 그 강좌가 있으니까 이 순서대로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론 작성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결론 작성. 결론 쓰는 요령은 아주 간단하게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멤버십 회원을 대상으로 했던 실시간 방송, 이게 그래도 한 2시간 정도 나옵니다. 1시간에서 2시간 사이. 그래서 이 강의 하나로 결론 쓰는 요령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논문 지도 및 심사 대비 요령, 요거 팁, 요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 삼아 보시면 여러분이 교수님 만나러 갈 때, 그리고 논문 심사할 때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요령을 좀 배울 수가 있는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논준모 연구소의 유튜브 채널 멤버십 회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멤버십 회원이 되시는데, 우리는 이제 그거를 논준모 대학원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논준모 대학원, 즉 멤버십 강좌가 크게 이렇게 1, 2, 3 세 파트가 있는데, 첫 번째 논문 작성 기본 강좌에 대한 가이드 영상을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립니다. 요 다음에 이어서 방법론이죠. 그 방법론의 첫 번째 통계 분석 강좌에 대한 가이드, 강좌 가이드 영상을 다음 시간에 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njunmo연구소 유튜브 채널 멤버십 회원 강좌 가이드 두 번째 영상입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는 통계분석 강좌 어떤 강의들이 있는지 가이드 해드리는 내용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볼까요? 통계분석 강좌, 양적 연구라고도 하죠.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아무래도 통계 분석이니까 통계에 대한 기초 지식이 되어 있지 않으면 백날 분석을 해도 무슨 내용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초 지식 공부, 그리고 두 번째, 분석 기법별 실습을 해보는 강좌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처음에 많은 분들이 관심이 되게 많으실 텐데 통계 기초 지식 공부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가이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 많은 내용을 알 필요는 없어요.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첫 번째죠. 생초보를 위한 논문 통계 기초 지식 완벽 정리 2시간 10분짜리. 자, 요 강의를 보시면 거의 한 방에 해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또 이게 조금 지겹다 싶으면 요 두 번째, 세 번째 논준모대학원 라이브 수업, 논문 통계 기초이론 요거를 통해서 또 다른 재미를 느껴보면서 기초 지식을 배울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논문 통계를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의외로 데이터 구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도 이제 뭐 그 논문 통계 분석을 처음부터 잘했던 건 아니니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데이터 파일을 구조적으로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특화시켜 가지고 강의를 만들었다는 점. 그래서 이 부분까지 보시면 기초 지식은 어느 정도 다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석 기법별 강의를 보면 이거 강의가 엄청납니다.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자, 그런데 아무래도 이 통계 분석 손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소프트웨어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어요. 소프트웨어 종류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통계 분석은 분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굳이 다 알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크게 나누어 본다면 뭐 유료 그리고 무료 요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옛날에는 이제 유료가 강세였죠. 그만큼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편리하게 분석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었습니다. 뭐 그래도 어려웠죠. 근데 최근에 들어가지고 뭐 R 언어라든가 뭐 파이썬 언어라든가 이런 언어들의 활약이 두드러지면서 무료 기반의 소프트웨어들이 막 나오고 있는데 요게 심상치 않아요. 기능이 장난 아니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하면 소프트웨어로 분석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무료 소프트웨어들의 승리가 아닐까. 기능도 좋은데 무료니까. 그래서 요즘에 실제로 논문 통계 분석을 하시는 분들, 잘 하시는 분들 한번 여쭤보시면 R, 파이썬 이게 거의 뭐 대세가 되지 않겠나 이런 견해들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리지 않으셔야 될 게 R 언어, 요거는 뭐 아시겠죠? R 언어로 하는 거. 그럼 R 스튜디오는 뭐냐 이거죠. 그러니까 R 언어를 보다 더 편리하게 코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 Jamovi JASP는 뭐냐 이거죠. Jamovi JASP는 R 언어를 보다 편리하게 코딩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마우스로 클릭하게 만드는 거예요. RStudio는 코딩을 편리하게 하는 거고. 그러니까 RStudio하고 Jamovi JASP하고 어떤 게 더 편하겠습니까? 당연히 클릭하는 게 편하지. 그래서 요즘에 Jamovi나 JASP에 대한 관심이 되게 뜨겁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추천해 드리는 프로그램 중에서는 뭐 Smart PLS라든가 또는 WinSteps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제 Smart PLS는 PLS 구조 방정식 모형을 하는 프로그램이고, WinSteps는 Rasch 모델, Rasch 모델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도구 개발할 때 그 문항 반응 이론을 적용시킨 이제 그런 프로그램인데, 요 두 개도 사실상 R 언어로 가능합니다. R 언어로 가능한데 아직까지는 얘네들이 유료이긴 합니다만 너무 기능이 R 언어보다 좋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돈을 내고서라도 PLS 구조방정식하고 라시 모델은 Smart PLS하고 WinSteps를 쓰는 게 좋겠다. 이런 개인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표 편집이라든지 또는 표 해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도움을 받으려면 AI, Notion AI를 이용하는 것도 뭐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여기까지 소프트웨어를 소개를 해 드렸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 쭉 보시면 하나씩 하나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분석 기법들이 쭉 나오는데, 물론 분석 기법들은 계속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기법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으니까요. 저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 자, 어쨌든 이 기법들을 사용하기 전에, 자, 우리가 만약에 소프트웨어 중에 RStudio를 고른다면 직접 코딩을 해야 된다는 소리죠. R 언어를. 그렇게 되면 분석 세팅을 위해서 이 강좌들을 좀 보시라는 거예요. 이 강좌들을 좀 보시라는 거죠. 프로젝트 폴더 만들기와 명령문 구조, 그리고 데이터 불러오기, 이 강의를 좀 보시면 되고, jamovi와 JASP를 이용해서 그 역문항, 역코딩하기, 요것도 RStudio를 보시는 분들, 그리고 jamovi, JASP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좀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좀 편하거든요. 좀 편리하다. 이런 기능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역문항, 역코딩 뭐 이런 개념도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기법으로 넘어가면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 자, 제가 순서대로 이렇게 17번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빈도 분석, 우리가 주로 인구 통계 현황 할 때 사용하죠. 그 다음에 요인 분석, 그리고 신뢰도 분석. 어떻게 보면 하나, 요인 분석 둘, 신뢰도 분석 세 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변수 계산, 이거는 뭐 기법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기술 통계 4개, 상관 분석 5개. 그 다음에 이제 분석 데이터의 성질 이해하기, 그리고 분석 데이터 그래프 그리는 거, 이런 거 jamovi 이용하면 굉장히 편리하게 그릴 수 있거든요. 이것도 뭐 기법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회귀 분석, 자, 여섯 번째. 그 다음에 응용하는 거 4개, 일곱 번째, 조절 여덟 번째. logistic 회귀 분석, 요 안에 아마 2항, 다항 이렇게 있을 건데, 자, 어쨌든 뭐 합쳐서 9개, t-test 10개, 분산 분석 11개, 그 다음에 실험 연구 12개. 요 안에 또 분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일단 12개, 다층 모형 13개, 라시 모형 14개, Q방법론 15, 12구조방정식 모형 16. 사실 요 안에 엄청 많은 분석들이 있죠. 뭐 CFA도 있고 구조 모형도 있고 매개도 있고 조절도 있고 있습니다만 통틀어서 16. PLS도 마찬가지입니다. 17. 이 안에 많은 분석들이 있죠. 메타 분석 18, 델파이 19, FGI 20, IPA 21, 요구도 22, AHP 23, 잠재성장 24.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24가지의 분석 기법이 지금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얘네들을 응용하면 더 많은 분석 기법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추가로 계속 분석 기법들이 앞으로 계속 업로드가 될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분석 기법들이 계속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말고도 사실 분석 기법들이 좀 더 있어요. 제가 아직 못 올린 분석 기법들이 더 있는데 뭐 그것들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제 여기에 많은 소프트웨어들이 있지만 사실상 여러분들이 정말 통계 분석에 흥미를 많이 느끼신다면 결국은 어떤 언어로 분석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주로 이제 파이썬을 많이 쓰는데 학술 연구 논문을 쓰시는 분들은 R 언어를 많이 쓰거든요. 여기에 워낙 많은 통계 기법들이 패키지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R 언어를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새로운 강좌들은 모든 내용을 심지어 논문까지, 논문 그 텍스트 있잖아요. 글 쓰는 거, 인용, 참고문헌 적는 거, 이런 것까지 전부 다 R 언어로 R스튜디오에서 해결하는 모든 분석을 글쓰기까지 해결하는 그런 통합된 강좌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논준모대학원, 우리 Nonjunmo 연구소 유튜브 멤버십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실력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가이드 영상 통계 분석 강좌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다음에 이어서 질적 연구 강좌를 이어서 다음 가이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Nonjunmo 연구소 유튜브 채널 멤버십 강좌 가이드 세 번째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적 연구 방법론이죠. 예, 질적 연구. 우리가 흔히 여러분들 서점에 가서 질적 연구 방법론 책을 찾아보시면 크레스웰 교수님이 작성을 하고 번역이 된 책이 하나 있는데 그 안에 5대 질적 연구 방법론이라는 게 나옵니다. 우리가 흔히 질적 연구다, 질적 연구다 했을 때 말하는 바로 그 5개 질적 연구 방법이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에 기반해서 질적 연구 방법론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질적 연구 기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린 다음에 현상학, 근거이론, 내러티브, 문화기술, 질적 사례 연구 뭐 이렇게 5가지인데, 그런데 사례 비교 연구 요거는 제가 추가적으로 추가해서 실제로 사례 비교 연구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래서 추가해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엄밀히 따지자면 사례 비교 연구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5대 질적 연구에 들어가진 않아요. 들어가진 않는데 그래도 많이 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누르면 바로 동영상이 뜹니다. 멤버십에 가입이 되어 계신 분들만 볼 수 있는 강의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적연구 방법론 같은 경우에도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나는 숫자가 어려우니까 통계 분석을 못하니까 그냥 텍스트로 이루어진 글자로만 보이는 질적연구 방법론이 쉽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덤비는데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질적연구 방법론 적어도 이 5개는 정말 오묘한 세계가 있습니다. 그 세계를 철학적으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질적연구 방법은 아마 실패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질적연구 방법론 이 부분도 여러분이 정말 기본적인 거 공부를 하고 그 오묘한 세계를 정말 절실히 느낄 수 있을 때 그때 질적연구 방법론에 도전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반드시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가이드 영상 질적연구 방법론은 아주 짧게 간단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